친구들 안녕! PURPLE ACADEMY 마네모네 아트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Great Shape! 모양 가지고 재미있는 그림 그리기 할 거예요. 함께해요. 자, 오늘은 트라이앵글. 뾰족한 세모. 이렇게 만났어. 뾰족한 세모 트라이앵글. 무엇을 그릴까? 책에 보면은 트라이앵글 책에서는 이렇게 배 모양 있잖아요. 응? 근데 선생님 또 책에 있는 거 안 그리잖아. 선생님이 생각해서 그리잖아. 배 하니까 이게 생각났어. 자, 세모 먼저 그리기. 쭉 산 모양으로. 친구들도 생각하세요. 세모로 무엇을 그릴 수 있을까? 자, 여기 또 밑에 세모 하나 더 있어야 돼. 짠. 조금 더 길게. 뭘까요, 친구들? 응? 뭐, 집? 아, 나무냐고? 아니, 아니. 요걸 보면 알지. 하나, 둘, 언제 다 알았지? 10개 그릴 거야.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점점 작아지고 있어. 아홉에다가 마지막 열. 다리 10개. 오징어. 정답. 역시 동물들은 원래 눈 하나인 것 같은데. 아니야. 귀엽게, 귀엽게, 샘, 다 귀엽게. 세모, 오징어. 그럼 오징어하고 어울릴 만한 거 하나 더 그릴까? 하나 더 그려요. 물속에 있는 거예요. 맞춰보세요. 아, 이거는 너무 쉬운가, 이것도? 자, 세모. 이번에 세모를 선생님은 요렇게 여기 그리고 여기가 쭉 오는 세모야. 쭉 연결. 자, 하나 세모 더. 작은 세모. 짠, 짠, 짠. 딱 모양 보니까 알겠죠? 끝났어, 벌써. 물고기. 물고기 눈동자. <laughs> 귀엽군. 여기다가 지느러미 하나 더 그리고, 원래 이쪽에도 지느러미 있는데 여기 크게 그냥 지느러미로 같이 보는 거지. 자, 간단하게 물고기도 트라이앵글로 그렸고요. 무엇이 있을까? 아, 또 세모 뭐 있지, 친구들? 아, 친구들도 좀 생각해서, 요거, 여기다. 아, 이번에는 여기 평평한 거꾸로 세모예요. 거꾸로 세모. 자, 거꾸로 세모. 짠! 무엇이 될까? 무엇이 될까?
요렇게 그려주고 요 밑에 부분에다가 선생님 요거도 하나 더 그릴 거예요. 받침대지, 받침대. 받침대라고나 할까? 아, 잘 그렸다. 무엇일까? 아직 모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 무엇일까? 무엇일까? 요거 보면 알 것 같아. 여기 얘는 깨지기가 쉬워. 그래, 맞았어. 유리컵. 유리컵 반짝이는 거 선생님이 먼저 그렸네. 그다음에 얘가 컵이라고 확실하게 알려면 여기다 빨대 하나 꽂아줘야지. 빨대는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자, 이렇게 빨대까지. 그리고 빨대 섬세하게 여기 구부러지는데 이런 거 있잖아. 되게 굉장한데 유리컵 부분은 이렇게 두께가 살짝 있게 이렇게. 웃는 입 아니야. 요거 유리컵 선생님 느낌 먼저 준 거야. 트라이앵글로 유리컵도 그렸고요. 또. 그 다음에 뭐가 있지? 이거 세모를 대부분 산 모양이잖아. 나무 같은 것도 쭉 그려도 되고, 그건 너무 많아. 흔한 거 안 할 거야, 쌤. 아, 이거. 이번엔 조금 더 큰 세모, 조금 길게 할까요? 자, 좀 긴 세모로. 그리고, 그다음에 요 부분이 있어. 요거 딱 그리니까 친구들 알 것 같지? 응? 응, 맞아. 그거야. 생각하는 거. 이게 바로 뭐냐면, 인디언들. 친구들 인디언 아나? 인디언들이 쓰는 텐트. 인디언 집은 요렇게 천으로 된 거, 요렇게 세워가지고, 여기가 집이래. 이런 데 가서 산대. 요런 데서 산대요. 자, 이런 데 보면 무늬 같은 것도 있으니까 선생님 또 무늬도 넣어줘야지. 인디언 느낌이 나는, 왠지 이런 거 하면은 인디언 느낌 나나? 자, 선도 많이 걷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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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왠지 모닥불 같은 거 피워가지고 막 놀아야 될 것 같아. 여기 고기 구워 먹고, <laughs> 그치? 그런 느낌. 와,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해볼까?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그래, 그래, 그래. 예쁜 거 하나 생각났어요. 이번에는 약간 이쪽 옆으로 해야지. 자, 요렇게 오는 세모. 자, 세모. 세모 맞고요. 세모 밑에다가 이거 여기 예쁜 리본, 리본. 리본 그려야 돼, 리본. 자, 리본 예쁘게, 리본 예쁘게 그리는 이유는 뭘까요? 오, 친구들 알겠어? 이거 뭔지 벌써? 여기 리본 있고 여기 이렇게 퍼지잖아. 그렇지, 그렇지. 딱 느낌 알아? 꽃다발, 꽃다발. 자, 무슨 꽃다발 할까? 꽃도 중요해. 세모가 중요한데 오늘 세모 꽃이 더 중요한가 봐. 튤립 같은 거 할까? 튤립. 튤립은 여기 뾰족뾰족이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친구들도 이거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바깥에다 하나씩 더 그리면 돼. 튤립! 튤립! 예쁘게 튤립.
하나 더. 튤립. 튤립꽃. 튤립 꽃다발. 꽃다발, 꽃다발. 요 꽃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튤립은 요 뾰족뾰족한 요런 줄기가 요렇더라고. 요런 것도 그려주면 멋있잖아, 멋있잖아. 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트라이앵글 그림 그렸어요. 색칠할게요. 색칠, 색칠. 친구들은 선생님이 그린 것 말고도 더 많이 그려요. 선생님이 생각해봤는데 그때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알파벳 V 할 때 그때 피자 조각하고 아이스크림 그렸잖아요. 그게 다 세모로 하면 되겠더라고, 세모로. 근데 우리 그때 했어서 선생님이 그거는 빼놨어. 빼놨어. 우리 해봤었잖아. 안 그려본 것만, 안 그려본 걸로 이왕이면 하는 게 좋잖아요. 그지? 아, 그리고 또 세모 뭐가 있을까? 아, 또 친구들이 막 더 재밌는 거 많이 그려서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 자, 다리도 이걸 다 칠해버릴까요? 네. 일단 여기 남겨둔 거 알죠? 그러고 보니까 선생님 오징어 그려놓고 여기 오징어 빨판! 빨판! 우리 그때 옥토퍼스 그렸을 때 우리 그거 빨판 한 거 기억나죠? 맞아. 오징어도 있는데 선생님 오징어 안 그렸다. 이따 그려야지 뭐. 이따가 그리면 되지. 자, 색칠. 일단 한 가지 색으로 다 해주고. 아유, 눈 요런데. 자자자자, 조심조심. 대순들 안 들어가면 좋고, 들어가면 살짝만 들어가게. 조심조심. 자, 또 어두운 색깔, 어두운 색깔. 오징어, 오징어. 세모. 진짜 오징어 딱 머리 보면 진짜 딱 세모야. 그죠? 자, 이쪽은 살짝 어둠 해야 되는데, 이따 빨판도 해야 되는데. 먼저 하지 뭐. 요거부터. 요거부터 어두운 데 칠해주고, 칠해주고. 쭉. 빨판! 검정! 검정으로 동그라미 한번 찍으면 돼요. 동그리, 동그리, 동그리. 요거 하나 찍어도 진짜 찍고 안 찍고 차이가 많이 나네. 찍어야지. 당연히 그럼 만들어야지 우리가 또. 짠짠! 오징어는 됐고요. 오징어 됐어, 오징어 됐어. 아, 귀여운 오징어. 그 다음에 뭐부터 칠할, 그린 순서대로 칠할까, 이왕이면? 여기 묻었다, 어떻게. 아까 이거부터 그렸나? 선생님, 까물까물. 어떻게. 그래, 물고기였던 것 같아요. 물고기, 물고기. 이왕 물고기는 우리 알록달록 이쁘게 칠할까? 알록달록, 알록달록. 알록이, 달록이. 눈 먼저 피하고. 아, 쌤 손에 여기 묻은 거 봐. 여기, 어떻게 보이나, 친구들? 여기 좀 묻었어요.
어쩔 수 없지 뭐, 그지? 그래도 칠하면 또 괜찮아. 그래서 요색 묻어서 요색 하려고 쌤. 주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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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 요 약간 섞이는 느낌으로 오늘은 이렇게 해야지. 그 다음에 마지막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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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짠. 테두리 먼저 하면 쉽고. 짠. 여기는 무슨 색 할까요? 점점 점점 어두워지니까 선생님 보라 나와라 보라. 짠, 짠, 짠. 야, 오늘은 여러 그림이 여러 개니까 막 빨리 칠하게 된다. 여기는 무슨 색 할까? 짜잔. 요 색깔? 그냥 하고 싶은 색깔 하면 돼. 친구들 알죠? 하고 싶은 색깔로. 물고기, 물고기. 왠지 이거 있으니까 선생님 여기 물고기 주변에는 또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뭔지 알지? 물결, 물결, 물결. 뽕, 뽕, 뽕. 이것도 하고 싶어. 아, 아까 안 했던 이 오징어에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래. 하나 더 그릴까? 자, 괜히 이런 것도 하고. 그 다음에, 아, 여기는 물속인데 다 물속 같으면 안 되는데 참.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컵, 컵. 유리컵이니까 비춰야 되거든요. 비치려면, 아, 요 빨대 꽂은 것도 비춰야 되는데 참. 거기까지는 우리 그리지 말고 유리컵은 하양이니까 안 칠해도 되는데. 아, 그러면 여기 담겨 있는 거 할까? 뭐 담겨 있을까? 포도주스. 포도주스 담을까요? 보라보라로? 유리컵에 꽉 차면 안 되니까 요 정도 담겨 있는 거 색칠하면 되겠다. 쌤이 알려줄게요. 컵에는 요 정도, 아까 쌤이 요 그려놓은 거 있죠? 여기까지만 이렇게 칠하면 돼요. 근데 여기 하얀 부분 남기기. 왜냐하면 유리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점점 올라가네. 어쩔까. 자, 유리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남겨놓고. 아, 너무 오래, 아, 많이 칠했다. 어떻게. 괜찮아, 괜찮아. 가득 담겨있는 포도주스 칠하고, 그 다음에 유리컵, 유리컵은 여기를 또 이제 우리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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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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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여기 컵 있는 부분 짠, 짠. 됐다. 빨대 칠할까요? 빨대 칠할까 말까? 칠해도 되고 안 칠해도 되고 자기 마음인데, 그래도 이왕 우리가 그린 거는 다 칠해줘야지. 다 칠해줘야죠. 저 빨대도 이렇게 짠. 빨대까지도 원래 색깔 두 가지로 해도 되는데 여기 너무 좁으니까 그냥 한 가지로 선생님도 쫙 벌써 됐고, 이번에 이거 인디언 텐트. 쫙. 야, 트라이앵글로 인디언 텐트 뭐 이런 거 생각한 거 정말 선생님도 놀라워. 선생님도 대단한 것 같아. 텐트, 텐트.
자, 이렇게. 이제 칠하는 방법도 친구들 다 잘할 것 같아요. 그죠? 아예 남겨놓고 어두운 쪽 칠하고. 우후. 자, 당연히 어두운 쪽이니까. 이제 색깔 어두운 거 어떤 색깔 써야 될지도 대충 알겠죠? 쌤이 얘기했잖아, 늘. 비슷한 색깔 계통으로. 빨간 계통은 빨간끼리. 지금은 이거 봐. 연두, 초록 비슷한 계열이니까 이렇게 쓰지요, 쌤도. 친구들도 어두운 거 할 때 비슷한 색깔 계열로 쓰는 거예요. 자, 여기도 꼼꼼하게 칠하고. 그 다음에 요런 거 이제 칠하기 힘들잖아. 요런 거. 아, 요런 거 이거 파스넷으로 될까? 요거 파스넷으로 칠하기 힘들면 친구들은 사인펜 같은 걸로 해도 되고 색연필도 되고 다 돼요. 아, 근데 선생님이 하는 거 보니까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정도쯤이 안 돼. 이제 우리가 짠짠 섬세하게 요 정도만. 그래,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이 텐트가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 다른 거 말고 오늘 선생님 또 그림자 알려주려고요. 그림자, 그림자. 자, 밝고 어두우면 다 모든 거에 보면은 빛이 있는 부분에는 그림자가 있거든. 자, 우리 그림자 안 했잖아. 오늘 선생님이 그림자 보여줄게요. 자, 요 모양 그대로 쭉 옆으로 가는 거리가 점점 좁아질 거야. 요 꽃은 피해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가까울수록, 텐트하고 가까울수록 진하고 그림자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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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려지면 돼요. 우리 선생님이 힘 빼서 이제 색칠하는 거 했잖아, 우리. 그런 것이 요런 거에 다 쓸 수 있어, 색칠하기. 짜잔! 오, 그림자까지. 멋지다, 멋지다. 왠지 그림자까지 하잖아? 그러면은 정말 형님 그림들 같아. 그지? 자, 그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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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칠해요. 마지막 트라이앵글 꽃다발. 오. 튤립, 튤립. 선생님 튤립 꽃 좋아하는데. 튤립 종류가 너무 많아. 색깔도 여러 가지고. 근데 선생님은 요 위에는 또 노랗고 밑에는 빨강 튤립 있거든요. 예뻐. 이런 거 좋아. 색깔이 한 가지 아니고 선생님 <laughs> 꽃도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게 좋아. 짠! 그 다음에 줄기, 줄기, 줄기. 한 번에 칠하기. 오. 한 번에 칠하기. 오, 예뻐, 예뻐. 그 다음에 그리진 않았지만 요런 데다가 더 그려주는 거지. 왜? 멋있으려고, 멋있으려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칠할까? 여기? 그냥 하얀색? 하얀색으로 남겨놓고 살짝 어둡게 할까? 그럼 되겠다. 네, 좋아요. 이쪽도 마찬가지. 한쪽 어두우면 쭝쭝쭝쭝쭝쭝쭝쭝쭝 살살살살.
됐어, 됐어. 살살살살 칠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리본. 리본, 리본, 리본 우리 처음 그려보는 것 같아. 리본 너무 예쁘잖아. 리본 너무 예뻐. 쌤 리본 좋아하지, 쌤도. 자, 리본 그리는 방법. 여기 나비 같죠? 나비. 나비가 좀 두껍게 이렇게 하면 돼요. 끈. 여기도 같은 색깔 일단 해놓을까? 근데 여기는 다른 색깔 해야 돼요. 확실하게. 더 어두워져야 돼. 짠. 비슷한데? 너무 비슷한데? 비슷한데? 어떻게? 보일래나? 너무 비슷하긴 하네. 여기도 조금 더 진하게. 에이, 너무 비슷하네? 아니야. 보일 거야, 보일 거야. 살짝 달라, 살짝 달라. 그래, 친구들 살짝 다르죠? 이렇게 해서 트라이앵글로 많이 그림 그렸어요. 친구들은 선생님 것보다 더 많이 그려보세요. 아이디어 반짝반짝. 안녕.